어쭈닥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인데 오늘 저 멀리 등산을 갈까 시작을 출발했습니다. 보경사 들어가는 길입니다. 하늘이 이렇게 푸르고 구름이 이렇게 예쁘게 드리워져 있습니다. 가을의 추상입니다. 이 아주 가을에 맑은 날씨에 좋은 날에 등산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가는 길은 보경사 입구입니다. 함께 가보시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날씨에 이 날씨를 무엇라 하나요?
그야말로 추일 여정이라고 하죠.
그렇죠. 그래서 물론 지금 잎이 푸르지만 곧 낙엽이 지고 가을이 오고 이제 곧 화이트 윈터, 아주 추운 겨울도 오겠죠. 그게 인간의 삶이고 우리의 삶은 여전히 ing 계속 진행형이라는 것을 알게 되겠습니다.
어쭈닥님, 오늘 저녁 추일 여정이란 제목으로 글 한 편 지어보시죠.
네, 알겠습니다. 추일여정 사행시부터 해보겠습니다.
추,
추상과 같은 아내의 목소리가
일,
일편단심 내 마음을 흔들어 놓네.
야,
여자야 여자야
정.
정이야, 모든 것은 정이라고.
정말 별로다. 이장님 같다.
오늘 날씨가 굉장히 맑아서 오늘 등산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보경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함께 올라가 보시죠.
1800보. 1800보. 뭐야, 너무 많이야. 별로 아닌지.
이곳이 오르기 참 힘든 구간입니다. 다 힘듭니다. 올라가기가 팍팍하네요. 자, 그래도 한번 올라가 봅시다.
이제 다 와갑니다. 조금만 더 가면 저희들이 바라는 폭포에 도착하게 되겠습니다.
오늘 어쩌다 여기 안 올라고 안 올라고 이 폭포에서 내려가자고 하고 저보고 힘들다고 얼마나 떼썼는지 아마 여러분 모르실 거예요. 당신은 모르실 거야. 얼마나 떼를 썼는지. 뭐 계속 노래 부르라고요?
이제 다 와갑니다. 폭포
드디어 다 왔네.
목적지까지 다 왔습니다.
카메라맨 따라와 보세요. 따라와, 따라, 따라.
예, 이제 폭포에 도착했습니다. 시원한 물줄기와 함께 마지막 목표까지 도달했음을 신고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시원합니다.
다람쥐가 한 마리 있어요. 우리가 가끔 만나는 그 다람쥐인가 봐요. 우리가 산에 왔을 때 만나는 그 다람쥐는 너무 귀여워요.
들어갔어요.
예뻐. 안녕. 오랜만이야. 많이 컸다.
표정이 알아보는 것 같아요.
뭐 알아보나 봐요. 92번 확진자 발생이.
보경사를 등산하고 이제 내려와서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오늘 안 가다가 한 달 만에 갔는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날씨는 좋았고 좀 싸늘해서 땀나서 운동하기엔 참 좋은 날씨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동안 안 간 이유일까요? 오를 때 굉장히 힘이 들었습니다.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
정은아, 과자 좀 줘.